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밭에 나와서 감을 수확을 하려고 왔거든요. 이제 경운기를 타고 열심히 감나무밭에 올라왔습니다. 원래라면은 저희가 감을 좀 늦게 따려고 했거든요. 저희가 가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희 와이프가 감을 따서 일단 포장을 좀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은 뒤에 컨테이너 박스를 좀 싣고 감을 수확하러 왔습니다. 지금 뒤에 감나무 보이시죠? 올해는 전체적으로 감이 좀 적게 왔어요. 적게 오고 색깔도 전체적으로 지금 노랗게 많이 변했습니다. 무슨 과일이든 초록색에서 이제 색깔이 이제 변하면서 많이 굵어지거든요. 지금 이렇게 색깔이 많이 났는 걸 보시면은 벌써 이제 거진 다 굵어졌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감이 어느 정도인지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감 굵기. 많이 굵어요. 굵은 데는 많이 굵어요. 적게 왔는 데는 일단 좀 굵고, 많이 왔는 데는 뭐 잘고 좀 그렇겠죠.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앞에 쪽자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걸로 감을 수확할 거고, 일단 바구니도 들고 일단 굵은 나무 위주로 이제 감을 따야 되겠죠. 뭐든 과일이 굵으면 돈이 되고 잘면 돈이 안 되거든요. 그래도 돈 되는 걸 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랑 함께 일단 청도반시 감을 수확하러 가보도록 하시죠.
자, 제가 지금 현재 나무 위에서 감을 따고 있는데, 감을 다 따고는 이제 끈을 이용해 가지고 바구니를 바닥으로 내려야 됩니다. 이제 제가 나무 위에 올라와서 이제 한 바구니를 가득 채웠네요. 이거를 이제 땅으로 내려야 되겠죠. 지금은 제가 나무 위에 지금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바닥으로 내리려고 하면은 밑에서 사람 받아주는 사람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끈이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끈을 가지고 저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겠죠. 이제 한쪽에만 고리를 만들면은 다시 끄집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고리를 만들면 하나를 걸어서 내리고 또다시 위에서 줄을 안 끄집어 올려도 밑에서 위에서 이렇게 줄을 다시 걸어 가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요 고리가 있죠. 고리를 걸어 가지고 저 아래쪽에 이제 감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줄을 이용해 가지고 바구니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가미가 하나 더 있죠. 저기서 끌어주면은 이제 바구니를 다시 걸어서 올리고, 여기 만약에 바구니를 여러 개 가지고 올라왔다면 다시 여기 고리에다가 걸어서 다시 내리면 되겠죠. 감꼭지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기준은 만져 담노?
네?
이쪽 기준은 만져 담노? 버리뿌지.